이곳에 오셔서 이곳에 앉으소서. 이곳에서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주님의 이름이, 주님의 이름만이, 오직 주의 이름만 이곳에 있습니다.
십자가를 내가 지고 주를 따라갑니다. 이제부터 예수로만 나의 보배 삼겠네. 세상에서 부귀영화 모두 잃어버려도 주의 평안 내가 받고 영생 복을 받겠네. 주도 곤욕당했으니 나도 곤욕당하리. 세상 사람 감사하나 예수 진실합니다. 예수 나를 사랑하사 빛난 얼굴 보이면 원수들이 미워해도 염려할 것 없겠네. 내가 핍박당할 때에 주의 품에 안기고 세상 고초당할수록 많은 위로 받겠네. 주가 주신 기쁨 외에 기뻐할 것 무엇냐. 주가 나를 사랑하니 기뻐 것뿐일세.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데오빌로님, 나는 첫 번째 책에서 예수께서 행하시고 가르치신 모든 일을 다루었습니다. 거기에 나는 예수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때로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지시를 내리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하신 모든 일을 기록했습니다. 예수께서 고난을 받으신 뒤에 자기가 살아계심을 여러 가지 증거로 드러내셨습니다. 그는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여러 차례 나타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잡수실 때에 그들에게 이렇게 분부하셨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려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여러 날이 되지 않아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다. 누가복음의 속편인 사도행전은 성령의 능력을 받은 제자들의 행적을 다룹니다. 누가복음이 예수의 행전이라면 사도행전은 성령의 행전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했던 지난 삼 년간의 기억은 제자들에게 잊지 못할 큰 추억이었습니다. 인간의 가치와 존재의 의미를 갖는 것이 삶에 있어서 가장 큰 행복이라면 제자들은 태어나 처음으로 자신들의 가치와 의미를 찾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죽음은 이들을 또 다른 절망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그의 죽음이 얼마나 큰 충격이었으면 제자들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까마득히 잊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면전에서조차 그 눈이 가리워져 알아보지 못하는가 하면 여인들로부터 전해들은 부활의 소식을 터무니없는 헛소리라며 믿지 않았습니다. 절망도 이런 절망이 없을 절체절명의 상황에 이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런 탓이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부활 후 바로 승천하지 않으시고 사십 일을 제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시면서 너희들은 앞으로 모든 일에 있어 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칫하면 그간의 모든 사역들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기어이 이들을 통해 당신의 뜻을 이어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시는 순간까지 그들에게 힘을 북돋아 주셨습니다. 일전에 한 목사님께서 제게 이런 말씀을 주신 적이 생각이 납니다. 목사가 할 수 있, 할 수 있는 일이 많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없는 것도 같더라. 그런데 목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해 주는 일만큼 큰 일이 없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목사조차도 성공을 위해 성과와 실적을 내야만 하는 요즘, 기도하는 일과 기도해 주는 일을 잊고 사는 목사라면 무엇이 되겠는가? 저는 그때 그 목사님을 통해 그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더욱이 목사로서 도대체 할 수 있는 일이 요즘은 없다는 생각으로 가득하고 있는 저에게 그 목사님의 말씀은 큰 위로와 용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위로와 용기의 말씀은 제자들로 하여금 위협과 공포의 현장이 되어버린 예루살렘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주었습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 절에 의하면 떠나려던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날마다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미하였다고 전합니다. 부활의 위로와 능력이 그들에게 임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 당부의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 것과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처형했던 장소인 예루살렘은 하루속히 피해야 할 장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이 밝혀지는 순간 이들 역시 어떤 어려움을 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칠흑같이 어둡고 차가운 무덤 속으로부터 부활의 생명을 움트게 했던 하나님의 능력은 절망과 공포로 가득한 예루살렘에서조차도 나타날 수 있음을 그는 분명히 믿었습니다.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은 우리의 능력이나 힘보다 일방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고 여겨지는 것들과의 충돌을 통해서 창조해 나간다는 사실을 그는 알고 계셨습니다.
이들은 마침내 예루살렘을 넘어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된 삶을 살아갔습니다. 만약 이들이 현실에 주저앉고 말았다면, 두려움으로 인해 예루살렘을 떠났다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하는 일에 있어서 큰 차질이 빚어졌을 것입니다. 우리가 머물러야 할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다시 시작해야 할 예루살렘은 어디입니까? 부활의 은총과 능력으로 도망하고 싶고 회피하고 싶은 그곳에서 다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당부하신 두 번째의 말씀은 아버지의 약속을 기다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약속이 성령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사실 때에는 그분이 수많은 어려움 중에서 방패막이가 되어 주셨고 힘이 되어 주셨습니다. 남들이 잘 때에 예수님께서는 습관적으로 기도하심으로 내일을 기다렸고 닥칠 일들을 준비하셨습니다. 풍랑이는 갈릴리 바다에서 제자들이 사투를 벌일 때에 예수님께서는 산 위에서 안타까운 심정으로 그들을 지켜보셨습니다. 제자들은 미처 알지 못했을 그 시간과 장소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 늘 중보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떠나야 합니다. 제자들은 이제 홀로 서기를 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늘 순진한 양들을 이리와 늑대가 있는 세상으로 보내는 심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빈 자리를 채워줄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의 큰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나는 여전히 너희와 함께하고 있단다. 내가 너희들 곁에서 큰 힘이 되어 주겠다라고 하는 약속입니다. 제자들이 기다렸던 성령님은 못 믿어온 제자들을 위한 차선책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참된 제자로 거듭나 하나님의 뜻을 더욱 헤아리며 순종하는 길을 열어주고자 함이었습니다. 더더욱 힘들고 연약할 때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는 성령님이 계시다는 것, 그 힘과 그 능력으로 예루살렘을 넘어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게끔 하셨던 주님의 큰 뜻이었고 은혜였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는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을 보내주신다는 약속은 결국 제자들로 하여금 능히 예수님처럼 의미롭고 가치 있는 삶으로 만들겠다는 주님의 의지였고 또 한량없으신 은혜였습니다. 이제 우리의 삶도 성령의 은총과 능력의 힘을 입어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각자가 처해 있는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을 회피하지 말고 예루살렘을 넘어 땅끝까지 이르는 데에 성령의 은총과 또 이끄심으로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그리하여 우리 배움의 교회 역시 우리 교회의 사도행전을 아름답게 써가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는 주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되새겨 봅니다. 우리가 마땅히 서 있어야 할 곳, 그리고 그곳에서 감당해야 될 우리의 몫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알게 하시고 우리가 이 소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이끄심대로 맡겨진 소명을 감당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삶 역시 사도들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이 시대에 사도행전을 새롭게 써가는 저희 배움의 교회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교회 부르심을 따라 일어나 거칠은 광야 외치는 소리로 거듭 거듭 피어나라. 성령이여 이 세대를 향해 주의 진리를 선포케 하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 우리 사랑 되게 하소서. 닫힌 문들아 열릴지어다. 모든 세대여 일어나라. 주 예수께 무릎 꿇고 경배드리네. 죽음 이기신 평화의 왕 성령이여 임하소서. 초대교회 역사 같은 권능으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일어나라 빛 높이 들고 전진하라. 주님 오시기 예비하라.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이 땅 위에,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교회 부르심을 따라 일어나. 거칠은 광야, 거칠은 광야 외치는 소리로 거듭거듭 피어나. 성령이여 이 세대를 향해 주의 진리를 선포케 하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 우리 사랑 되게 하소서. 아멘. 닫힌 문들아, 닫힌 문들아 열릴지어다. 모든 세대여 일어나라.
주 예수께 무릎 꿇고 경배드리세. 죽음 이기신 평화의 왕. 우리 성령 하나님 초청하시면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초대교회 역사 같은 권능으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우리 믿음으로 선포하시면서 일어나 빛발하라. 승리의 길 높이 들고 전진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갑니다.